리더십 TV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11월도 다 지나가고 금년도 한 달 정도 남아 있습니다. 세월은 참 빠른 것 같네요. 오늘 11월 28일 일요일 아침 리더십 TV 114번째 시간은 이웃사촌 진정 리더십 첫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한국적 감성 리더십의 흐름에 대해 잠깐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지도자는 어떤 조직을 맡으면 제일 먼저 목표 비전을 가져야 되겠죠. 나는 조직 구성원을 어떻게 이끌어 가겠다. 조직을 어떻게 만들겠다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한국적 감성 리더십으로는 굴렁쇠 진정 리더십으로 이름을 붙였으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제1단계가 말길 트기였습니다. 제일 먼저 상대방하고 말부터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세 가지를 했으며 그 다음에 2단계로 말길이 트여서 어느 정도 서로 안면이 있으면은 행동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발길 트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한솥밥, 한지붕, 진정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오늘부터 이웃사촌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리더가, 조직의 지도자가 목표를 달성하려면은 제일 먼저 조직 구성원과 나와 그 다음에 리더십 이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삼위일체가 되려면은 인간관계를 향상해야 되는데 바로 이 내용은 한국적 인간관계 향상 방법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이웃사촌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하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옛날에는 이웃이 정말로 친척처럼 잘 도와주고 또 도움받고 했다는 것이죠. 내가 가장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이웃으로부터 먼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반대로 이웃이 어려울 때는 내가 가장 빨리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쉽게 발길을 터서 같이 어울릴 수 있다는 것이라는 겁니다.
과거 한 60, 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집에서 결혼식도 하고 집에서 모든 장례를 다 했습니다. 그럴 때에 마을의 이웃 사람들이 모두 와서 열과 성으로 도와줬지요. 그걸 이웃사촌이라고 한다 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층간소음 때문에 원수가 되고 주차 문제 때문에 싸움하고 또 애완견 소리 때문에 감정 상하는 등으로 이웃사촌이 아니라 이웃 원수가 되기도 하죠. 참 안타까운 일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이 문화를 알면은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것도 싸움으로 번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웃사촌 진정 리더십의 뜻을 상호 간에 도움을 주고받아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는 능력의 리더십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지도자에게 이런 것이 필요할까요? 또는 중요할까요? 하는 겁니다. 우리 민족은 옛날부터 과거 아주 오래전부터 나눔 문화요, 배려 문화요, 도움 문화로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을 이겨왔고 또 강대국 속에서도 살아남아서 근 5,000년의 역사를 이어왔다 하는 겁니다. 그런 문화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제가 어렸을 때에 우리 마을에서 있었고 경험했던 내용입니다. 금년은 동지가 12월 22일입니다. 이 동짓날이 되면은 동네 잘 사는 집은 팥죽을 끓여서 온 동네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고 나누어 먹습니다. 이때쯤 되면은 아주 못 사는 집은 식량이 거의 거들날 정도기 때문에 잘 사는 집에서 이렇게 먹을 것을 나누어 줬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정월 대보름이면은 오곡밥을 합니다. 오전에는, 오후는 또 안 가죠. 오전에만 모든 사람들이 잘 사는 집에 가서 오곡밥을 얻어옵니다. 그래서 아들이 많은, 어린애들이 많은 못 사는 집은 애들마다 다 그릇 하나씩 가지고 가면은 거기에 한 그릇씩 채워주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와서 한 일주일 열흘 정도 충분히 보낼 수 있는 음식이었다 하는 것이죠. 또 음력 3월 3일이면은 제비 오는 날이라 해서 제비맞이 놀이를 했습니다. 어른은 어른끼리, 어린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그 다음에 그 또래끼리 모여서 강에 가서 점심도 밥에 먹고 또 좀 하면은 저녁까지 해 먹고 들어온다 하는 것이죠. 그때는 어른들이 다 그걸 인정을 해 줬습니다. 이때에 한 대여섯 명의 또래가 모여서 잘 사는 집은 쌀 갖고 오라 그러고, 또 조금 뭐한 집은 반찬 가져오고 다른 거 먹을 거 가져오라 그러고, 못 사는 집은 나무 해오라 그러고, 그래서 밥을 같이 해먹고 노는 것이 바로 하루고 음력 3월 3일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봄이 되면은 보릿고개라고 해서 정말 가난한 집에는 곡식이 다 떨어져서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때에 그 가난한 사람들은 산에 가서 산나물을 뜯어서 부잣집에 갖다 주면은 그 부잣집에서는 밥을 한 솥에서 배부르게 먹이고, 그리고 집에 갈 때에 곡식 한 대박씩 줘서 그 어려운 보릿고개를 넘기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겁니다. 이런 풍습은 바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것이죠. 상대방 체면을 살리면서 나눔 문화를 가지고 다 같이 잘 살아가자 하는 의미라는 겁니다. 바로 가장 핵심 포인트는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는 풍습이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리고 농번기가 되면은 품맛이라고 해서 돌아가면서 일을 도와주고, 또 가을에 과일을 수확할 때는 아무리 먹을 것이 없고 못 살아도 까치밥이라고 해서 과일 몇 개를 달아놓고, 야외에서 밥을 먹을 때는 고시래 하면서 조금 음식을 던집니다. 이것은 어떤 미신이 아니라 자연과 나누어 먹겠다는 의식이지 아니었나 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민족은 나눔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민족의 친화력은 대단히 힘이 강했습니다. 먼저 친구 간의 친화력이 높을수록 격이 없었죠. 잘 살고 못 살고, 잘났고 못났고, 출세하고 못하고 그런 것 없이 정말 잘 어울려서 놀았습니다. 허물없이 놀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친화력이 높은 조직일수록 화합이나 의견 일치가 빨라서 우리 민족은 친화력만 형성시켜 놓으면은 단결력이 대단히 높았다는 겁니다. 그것 대표적인 예가 2002년 월드컵 때의 응원 모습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 민족은 아주 친하면은 이해관계를 초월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됐나 됐다 그러면은 우리는 끝납니다. 어떤 것이 이익이고 손해를 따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만큼 친화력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친화력이 필요할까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 만능인은 없습니다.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 혼자 다 잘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든 장단점이 있으며 잘하고 못하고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서로 보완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조직을 만든다 하는 것이죠. 나의 장점으로 상대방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상대방의 장점으로 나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것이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이고 조직 구성원 간의 인간관계 향상이 바로 기본이 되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움 주고 받기의 원칙은 이런 몇 가지가 있지 않을까 하네요. 내가 먼저 도움을 주어야 하고 서로 도움 주고 받는 관계에서 갈등이 없어지고 또 갈등이 없는 팀원이 형성되어야 하며 도움을 줄 때에는 진정한 마음이 우러나오는 행동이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가름이라고 그럽니다. 정가름이란 정을 나눈다는 뜻으로 우리나라에서 다양하고 아주 강하게 발달한 정서문화재요, 또 우리 민족의 특허품이다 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더십 TV의 하준호였습니다. 12월 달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